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네, 오늘은 거의 영하 십이 도에 육박해서 제가 어, 사무실에 난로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꽁꽁 싸매고 촬영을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뜨거웠던 할인, 과연 어떤 차종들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할인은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지금부터 보시죠. 네, 이천이십 년 가장 뜨거웠던 할인 탑 텐입니다. 네, 십 위는 티볼리입니다. 티볼리는 할인이 거의 이백오십만 원까지 육박하면서 십 위를 차지했는데요. 지금 아쉽게도 쌍용자동차가 회생 신청을 하면서 티볼리가 과연 생산이 가능할지, 이제 현대모비스에서 부품은 공급해준다는 이런 말도 있는데 과연 쌍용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다시 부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 위는 케이 세븐이에요. 케이 세븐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육박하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구 위는 케이 세븐이 차지했습니다. 팔 위는 에스엠식스예요. 에스엠식스는 할인이 무려 십칠 퍼센트 이상, 그리고 면세가까지 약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서 에스엠식스가 팔 위를 차지했는데요. 아반떼보다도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식스는 현재 진행형 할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칠 위는 쏘렌토예요. 네, 쏘렌토는 어, 신형이 나오면서 구형 할인을 무려 프로모션까지 삼백오십만 원을 할인을 해줬어요. 그래서 쏘렌토가 칠 위를 차지했고요. 신형이 나오면서 할인율이 그래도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네, 약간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도 할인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육 위는 지브이팔십이에요. 지브이팔십은 나오자마자 디젤 모델이 결함이 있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이 결함이 있는 차들을 다 고쳐서 손님들한테 판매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브이팔십은 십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지브이팔십 고객님들이 갑론을박을 굉장히 많이 따졌어요. 이거를 왜 사냐, 아니면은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간다. 그래도 할인이 들어가는 거는 다 결함을 고쳐진 차라서 저는 구입을 하는 게 오히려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브이팔십 영상도 남겨드렸었는데요. 이 지브이팔십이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위는 말리부예요. 할인율이 약 이십 퍼센트. 그래서 오 위는 말리부. 네, 사 위는 트랙스입니다. 트랙스는 모닝 풀옵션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였는데요. 면세가를 포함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트랙스는 지금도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 상태여서 이 할인은 거의 한 이, 삼월까지는 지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 위는 볼트랑 코나 이브이예요. 코나 이브이나 볼트 이브이는 장기 렌트료가 무선납 기준으로 월 오십오만 원까지 나오는 굉장히 저렴한 전기차예요. 지금은 아예 다 소진이 됐는데 거의 이거는 대란급 할인이 나오자마자 엘 렌터카에서 나오자마자 소진이 됐습니다. 거의 일주일 안에 몇백 대를 한 방에 소진한 기록으로 있는데요. 네, 삼 위는 볼트 코나 이브이가 차지했습니다. 네, 이 위는 큐엠식스예요. 큐엠식스는 면세가까지 이십삼 퍼센트 할인인데요. 다른 경쟁업체 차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나온 차종 중에 하나로 유명하죠. 그래서 가성비는 정말 갑이다. 어떻게 할인이 오륙백이 들어가냐. 네, 렌트사들은 차량을 정말 대량으로 구입을 해오죠. 그래서 일반 할부와 다르게 할부는 대리점에서만 구입이 가능한데 장기 렌트는 정말 대량으로 구입을 해서 뭐 예를 들어 오백 대, 천 대씩 구입을 하면 당연히 저렴하게 해주겠죠. 그래서 규모의 경제를 이용한 차량 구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저희 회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된 차량인데요. 큐엠식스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마 저희 회사에서는 가장 많이 나간 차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위는 이쿼녹스예요. 면세가까지 하면은 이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구입을 할 수 있는 차예요. 투싼보다 가격은 훨씬 더 비싸지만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투싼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이 이쿼녹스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지인분들, 가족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요. 대량급 할인 영상을 이천이십일 년에도 업로드를 계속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렌트, 차량 구입 문의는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어, 저희가 여러분이 할부가 유리한지 장기 렌트가 유리한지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해서 도와드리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화이팅입니다.